2014년 4월 23일, 잔잔했던 내 삶에 아주 커다란 물결이 일었다. 고양이를 만난 것이다. 어머니의 지인분께서 버려진 고양이를 발견하셨고, 보호소에서는 30일간 입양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안락사를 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했다. 갈 곳을 잃은 새하얀 고양이는 우리 집으로 왔다. 사람에게 버림받은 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경계심이 없었고, 마치 처음부터 제 집이었던 양 금세 적응했다. 어디서 왔는지, 나이가 몇 살인지도 모르는 그 고양이는 그렇게 우리 가족이 되었다. 동물에게 음식 이름을 붙여주면 오래 산다는 이야기를 어디선가 주워 듣고는 만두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. 고양이와 함께 살게 된 것은 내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다. 아침에 눈을 뜨면 허겁지겁 준비하고 나가기 바빴던 내가 고양이를 한 번이라도 더 쓰다듬고 싶어서 일찍 일어나게 되고, 타고나길 무뚝뚝한 성격이었던 내가 고양이와 함께 지내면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. 만두가 내 옆에서 편안히 잠이 들 때마다, 내 손길을 타며 기분 좋은 소리를 낼 때마다 마치 내가 세상에서 가장 대단한 사람이 된 것만 같았다. 그렇게 1년 11개월이 흐르고 어느 날 불쑥 나타났던 것처럼 그 새하얀 고양이는 어느 날 훌쩍 내 곁을 떠났다. 만두라는 이름을 붙여준 것이 무색하도록 짧은 만남이었다. 예고 없이 내 삶에 찾아온 조그만 생명은 내게 조건 없는 사랑을 알려주었고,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닌 누군가에게 한없이 사랑을 주는 일이 나에게도 얼마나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알려주었다. 헤어짐은 늘 갑작스럽다는 사실과 목숨을 나누어 주고 싶을 만큼 소중한 존재가 곁을 떠났을 때의 슬픔, 그리고 그 슬픔을 이겨내는 방법까지 그 작은 고양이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떠난 뒤에도 내게 배움을 주었다. 대화 한마디 나누어 본 적 없지만 만두는 그 어떤 사람보다도 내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 아마도 처음이자 마지막 존재일 것이다.